네, 안녕하세요. 예, 예, 박찬대입니다. 오늘 원내대표 취임 후 처음 여는 원내대책회의입니다. 아침에 수석부대표 대변인, 부대변인 여러분과 함께 현충원을 다녀왔습니다. 이십이 대 국회에서 우리가 해야 할 일에 대한 새로운 각오를 다졌습니다. 우리 대표단이 이렇게 모이니까 참 많은데요. 다 합치면 저를 포함해서 스물두 명입니다. 이렇게 구성한 의미가 있습니다. 이십이 대 국회에 맞춰 특별히 스물두 분의 대표단을 구성했습니다. 지난 총선에서 국민께서는 우리 민주당에 커다란 숙제를 주셨습니다. 하나는 윤석열 정권을 확실하게 견제하라는 것이고, 또 하나는 민주당이 책임있게 민생과 개혁과제를 완수하라는 것입니다. 국민의 명령에 민주당이 화답해야 됩니다. 뒤에도 적혀 있는 것처럼 이십이 대 국회는 실천하는 개혁국회로 만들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행동하는 민주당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원내대표단에 개혁기동대라는 이름을 붙였습니다. 우리 스물두 명이 개혁을 앞장서서 실천하는 개혁기동대 역할을 해나가자, 해나가자는 의미입니다. 개혁기동대답게 과감하게 돌파하는 원내대표단이 되고 개혁과 성과로 국민에게 화답하는 민주당을 함께 만들어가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잘들 하실 수 있죠? 네. <laughs> 잘들 하실 수 있죠? 네. 예. 정말 든든합니다. 국민 여러분께서 앞으로 민주당 개혁기동대의 활약을 지켜봐 주시기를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